2024년 5월 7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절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92면에 있는 사도행전 4장 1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제자들의 태도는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무서워서 떨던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오순절에 있었던 베드로의 설교로 인해 믿는 자가 3천이나 늘어났고 3장에서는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면서 걷지 못하던 자를 일어나 걷고 뛰게 하는 일을 기록하고 있었죠. 또한 베드로는 솔로몬의 행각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음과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담대하게 전하였습니다. 그렇게 전한 결과로 사도들에게 물리적인 핍박이 이제 찾아오게 되죠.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 및 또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을 가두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사도들은 백성을 가르칠 공식적인 자격이 없는 자들인데 그런 자들이 백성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행했기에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에 대한 도전으로 여겼고, 게다가 제자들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는 말씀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 중에 한 축을 담당하는 사두개인의 그 입장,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대치되는 것이기에 매우 불쾌하게 여기고 화를 내며 그들을 가두게 됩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가두었으면 끝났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그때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졌던 것처럼 이번에도 사도들을 잡아가두면 또 흩어지고 끝나버릴 것이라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이미 시작부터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면 끝날 줄 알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을 무덤에 가둘 수 없었습니다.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들을 감옥에 가둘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가두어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사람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남자의 수로만 무려 5,000명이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베푸셨던 그 자리에 있었던 만큼의 수가 이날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교회의 역사를 보면 복음의 핍박자들은 주님의 종들을 가두고 죽이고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역사가 증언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핍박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복음의 불꽃은 더 크게 타올랐고 그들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결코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했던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감금을 당하였지만 그들이 죽이려고 했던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기에, 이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신앙이 있었기에 갇힌 가운데서도 오히려 성령 충만하여 기세등등한 제사장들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었던 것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게 될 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성령께서 너희 속에서 말씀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베드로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대답했습니다. 조금도 주저함 없이 나면서 못 걷는 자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쳤다라고 선언했죠. 자신들을 정죄하려는 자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조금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산헤드린 공회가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라고 부활을 선포합니다. 걷지 못하던 자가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을 수 있게 되었다 증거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죄가 일으키는 엄청난 결과가 무엇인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죠. 죄를 미워하고 분노하십니다. 죄인의 결국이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십자가 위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거기서 끝내지 않으셨죠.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유대인들과 산헤드린 공회에 버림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12절에 베드로는 선언하죠. 이 세상에 구원을 얻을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다라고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 열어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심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의 자리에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살려내신 것처럼 우리를 죄 가운데서 다시 살리십니다. 새로운 생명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했다면 우리 역시도 베드로와 같이 이러한 분명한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부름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라고 하는 상대주의가 만연해 있습니다. 진리의 절대성을 주장하면 남을 존중하지 않는 무례한 사람으로 평가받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 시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던 당시에도 이 로마 시대에도 다양한 신들을 받아들이는 다신론의 시대였습니다. 심지어는 살아있는 로마의 황제도 신으로 간주했던 때였죠. 하지만 베드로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서슴없이 담대하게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한 분만이 구주이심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참으로 부활하심을 믿지 못한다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사실보다 더 놀라운 진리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이 진리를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4월 한 달 동안 이 진리에 대해서 여러 각도로 우리가 살펴보았죠. 우리가 이 진리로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이 진리를, 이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증인으로 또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인할 수 없는 생명을, 약동하고 있는 그 생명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것이죠. 때로는 그 증인의 삶을 살다 보면 어려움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니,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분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들 안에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해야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시고 그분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죠. 성령 충만을 구하시고 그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의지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그 부활이 우리에게 준 사랑과 생명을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사명의 자리에서 말과 행실을 통해서 그 부활을 증거하시는 부활의 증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알게 하시고 그 이름을 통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하심을 또 믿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위정자들은 부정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려 했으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서 영광을 주신 그 존귀한 이름을, 그 이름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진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르심을 기억합니다. 이 증인의 삶을 잘 감당하기를 소원하오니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사도들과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따라갔던 증인의 길을, 그 제자의 길을 오늘 우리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게 하시는 이웃들에게 말과 행실로 복음을 분명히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복음의 열매를 보여주고 맛보게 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복음을 분명하게 전하는 증인의 삶 살기를 소원하는 열린비전교회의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